조건 없는 사랑은 어디에 있는가? 상대가 변해 사랑도 변해 이별을 맞이했다고 한다. 누가 변했을까? 당신이 변한 것이다. 상대의 무엇이 변했는가? 당신은 변하지 않았는지 생각해보라. 사람은 죽기 직전까지 계속 변한다. 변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단지 당신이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는 점이 문제일 뿐이다. 당신은 사랑이 아닌 조건을 사랑했다. 당신의 마음에 드는 조건에 맞는 사랑을 원했던 것이다. 당신은 말한다. 상대가 그저 착하고 다정하며 대화가 통했으면 좋겠다고. 그러나 그 말이 바로 조건임을 간과한다. 그 기준은 무엇인가? 당신을 충족시킬 자신의 기준이다. 착하고 다정한 조건에 부합되어야 하는 조건이다. 조건이 바뀌면 이별이다. 예쁜 옷을 사고 옷이 바래고 해지면 버리듯 처음에 옷을 살 때와 조건이 달라진 것이다. 무엇이 다른가? 조건이란 바로 그런 것이다. 당신의 취향이 바뀌면 상대가 그대로여도 상대가 싫어질 것이다. 입맛과 취미가 변하듯이 말이다. 당신은 당신이 원하는 조건에 충족된 조건적 사랑을 하고 싶은 것이다. 그렇기에 당신의 사랑은 완성되지 못하고 이별만이 반복되는 것이다. 다정하고 착한 조건을 사랑하는 것이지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닌 것이다.